야, 씨발놈아 죽어라! <laughs> 아, 아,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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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뭐야 이거 어디서? 어? 달방 달방! 녹강 녹강! 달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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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사달 사달! 어! <laughs> 달방 달방 녹강 녹강! 사달 사달! 어 이 층 이 층! 어. 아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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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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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어려워. 어! 따다다당 따당 땅땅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 야, 야, 이거 못해. 야, 안돼 안돼 안돼. 뻥 뻥 뻥 뻥! 아이고, 야, 어려워 이거. 야, 미니건 쓰자. 미니건 좋아. 어! 어, 하지 말아봐! 야! 야! 씨발 새끼들아!
소가로 닫는 소가로.
아유, 멍청한 새끼. 아, 그 대가리가 나쁘면은 대가리가 나쁘면 대가리가 야 씨! N 눌러서 오케이.